네, 유명한 동맹재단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연설자 중한분 하나로 나오게 돼서 정말 큰 영광입니다. 바이든 미 대통령은 그저께인 7월 27일, 7월 27일을 6.25 전쟁 참전용사 정전 기념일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한국과 미국이 한국전쟁 68주년 기념일을 맞이해 함께 미국의 와싱턴에 한국전쟁 기념공원과 힐튼 호텔에서 각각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는 저에게 6.25 전쟁이 한미 양국으로 하여금 두정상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철통같이 굳건한 동맹 관계를 맺게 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는 것을 뜻, 뜻했습니다. 한미 두 정상께서는 한미 동맹이 70년 한미 동맹 7 0년이 전장에서 어깨를 맞대고 싸운 전우처럼 각별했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미 양국의 공동의 희생을 통해 맺어진 한미 동맹은 양국의 국민들이 평화와 번영을 누리도록 평화와 번영을 수호해 줬습니다. 지난 70년간 한미동맹은 어깨를 맞대고 함께 싸워왔고 지금도 그렇게 함께 싸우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러할 것입니다. 이는 공동의 희생과 헌신, 공동의 희생과 헌신, 함께 가꾼 기억이 공동의 꿈, 비전으로 바뀌고 또 함께 가꾼 기억으로 태어난 공동의 꿈과 비전이 공동의 함께하는 미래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저는 몇 가지 한미 양국 정상이 공동 선언에서 이행해야 할 중요한 부분을 언급하고 싶습니다. 먼저, 양국의 동맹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전범위, 전범위적 확장 억제 제공에 대한 공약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동맹의 억제 태세를 강화하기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동맹의 억제가 동맹의 평화, 저희 컨퍼런스의 주제인 평화, 동맹의 평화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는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는 합동 군사 준비 태세를 유지하고 조건에 기초한 전자권 전환을 위해, 앞서 정승조 장군께서 말씀하셨듯이 미래연합사 전자권 전환 조건 충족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바람직한 미래연합사 지휘 구조를 설계하기 위한 한미 양국의 합동평가 조직 편성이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는 개정된 한미 미사일 지침 해제의 실현이 조속히 시행되어야 합니다. 한국의 군사적 주권 회복과 억제 능력 강화, 군사 기술과 우주 기술 및 산업 발전, 그리고 이를 통한 중국과 북한 등 이웃 국가에 대한 견제와 균형 등 다층적인 결과를 위한 개, 기반을. 세웠습니다. 이에 대한 첫 번째 는첫 번째 조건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입니다. one. 필요 없이 한반도 h 북한의 비핵화를 말하는 겁니다. 한국은 핵, 핵이 없으니까 말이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f 다시 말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서는 새로운 생각의 틀, 새로운 접근법, 새로운 기구, 새로운 공식이 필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과거 16년 만에 소련과의 외교관계 정상화를 실현한, 미국의 루즈벨트 전 대통령의 정책을 그 모범을, 모범을 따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새 공식이 필요하다는 것은 핵 안보 전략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북한의 비핵화 절차는 철저한 핵사찰, 핵 위험에 대한 보고, 핵의 불능화, 핵무기의 해체, 그리고 이러, 이러한 완전한 비핵화 절차를 시행하기 위해서는 외부 외교 전략 차원의 보장이 필요합니다. 이는 주로 외교 정상화 절차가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저는 연락사무소 개설. 그리고 상임대표를 두는 것, 그리고 공식 대사관 설립을 하는 것이 북미 관계, 남북 관계, 그리고 북한과 일본 관계를 각각 서로 실현하는 게 비핵화 그 자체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서는 북한과 미국 간의 단계화된 외교 관계 정상화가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여기서 저는 과거 사례들을 한번 제시해 볼까 합니다. 6.25 전쟁 당시만 하더라도. 정전 협상 자리에 오르기까지 약 2-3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현재 저희가 북한과 비핵화 협상을 위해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정전 협상에 비하면은 10배 넘게 기다려 왔습니다. 거의 30년 가까이 기다렸는데 너무 긴 시간이었죠. 이제 두 말할 필요 없이 두 칸의 비핵화는 대한민국의 생존 평화 그리고 번영을 위해서 필수적인 정언 명령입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타 국가들과의 관계 정상화입니다. 근대 세계 질서에서 적국과의 적대 관계를 가장 오랫동안 지속한 사례는 다름 아니라 북한과 미국과의 아직까지 존속되고 있는 적대 관계입니다. 심지어는 미국과 소련과의 외교 관계도 1933년에 일찍이 정상화되었습니다. 약 16년 만에 정상화가 된 건데 당시 공산화된 러시아 소비에트에 대한 대담하고 새로운 외교적인 접근이었습니다. 이처럼 전례를 보여준 루즈벨트 전 대통령의 새로운 사고의 틀, 리더십 뉴딜 정책의 대담함을 외교 정책이 이식해서 실행한 점. 이러한 그의 리더십은 나치주의, 파시즘, 군국주의에 대항하는 연합국의 긴 저항을 가능케 했고, 또 결국엔 승리의 길을 닦아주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봅시다. 이런 외교 정상화 노력이 없었다면 당시 연합국이 독일, 이탈리아, 일본으로 이루어진 삼국의 추축국 추축국 동맹을 어떻게 이길 수 있었겠습니까? 전후에 독일과 일본은 전범 국가로 전락하긴 했지만, 미국은 이들과의 관계 또한 10년 내에 정상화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정상화했죠. 그리고 6.25 전쟁 휴전이 이루어진 뒤. 미국은 중국과도 약 30년 이내에 관계 정상화를 했습니다. 6.25 전쟁 이후 불과 26년 만에 외교 정상화를 위한 첫 시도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 20년을 보면 북한과 미국과의 관계는 가장 오랫동안 지속된 적대관계이며 미국의 대외 정책의 예외 사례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서는 한반도 비핵화, 특히 비핵, 북한의 비핵화를 위해서는 가능하다면 루즈벨트 대통령의 정책 그리고 비전과 루즈벨트 대통령의 비전과 루즈벨트 대통령의 사고의 틀을 따라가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다섯 번째는 기술 선진 민주주의 국가들 사이에 냉전 시기에 나토 강맹국 사이에 존재했던 쿠콤 그러니까 대공산권 수출 통제 위원회와 같은 경제 협력체가 현재의 민주주의 국가들 사이에서 또한 필요합니다. 최근 한미정상 공동선언의 내용을 따라 보면은, 공론선언에 따르면 기술 분야의 전 세계적인 판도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미측은 한국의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 수준을 인식했고, 한미의 두 정상은 양국의 공동 안보와 번영을 위해서 핵심 신기술 분야에서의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이에 대해 양 정상은 해외 투자와 해외 기업의 신중한 검열과 핵심 기술 수출 통제의 중요성 또한 공유 인식하고 이를 공유했습니다. 또 통신 기술 보안과 공급망 다양성 그리고 5G, 6G 아키텍처의 중요성을 인식하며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신중한 검열과 핵심 기술 수출 통제를 통해. 냉전 시기 존재했던 선진 민주주의 국가 11개국으로 구성된 다국적 수출 통제 위원회 코콤과 같은 것을 설립할 것 같은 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조직을 새로 만들게 된다면은 한국, 인도, 뉴질랜드, 대만까지 선진 민주 국가로서 포함식 이 국가들을 포함시켜서 수출 통제를 광범위하게 시행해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은 안보 분야, 민주주의, 경제 분야, 외교 분야, 그리고 기술 분야에서 가장 모, 모범적인 사례로 손꼽히고 있으며 이는 한미동맹에서부터 그 출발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저희 동맹이 새로운 수준의 동맹으로까지 나아가서 범세계적인 문제들을 한미 동맹이 함께 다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간 제약이 있기 때문에 결론은 나머지 토의 시간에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질문 해주셨습니다. 중요한데 한국 국민의 관점에서. 한국 국민의 관점에서 한미 정상회담과 두 정상이 선포한 공동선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는 한미 동맹 서로에 대한 자신감의 표출, 그리고 양국 정상 간, 그리고 양국 국가 간 장기간 구축된 신뢰의 결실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또 범세계적인 문제까지 포괄적으로 다루는 공동선언의 범위를 보면서 지난 6.25 전쟁 이후 한국의 경제 발전이 보여준 상전벽해를 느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신속한 경제 발전 그리고 전반적인 분야에서의 발전이 없었다면은 미국이 이처럼 다양한 사안들을 한국과의 공동선언에서 발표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약소한 일제치아의 식민지 국가에서 중견 개도국으로, 그리고 중견 개도국에서 또 중견 선진국으로, 또 중견 선진국에서 정보통신 산업 바이오 제약산업 등 기술 분야의 선진국으로 대한민국은 발돋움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정상께서 앞서 말씀하셨듯이 두 정상께서 공로선 언에서서씀하하셨듯이이번정상회담은두 국가의 협력에 있어서 새로운 장을열었고 서로에 대한 신뢰 그리고 대한민국의 발전상에 근거한 결실이었습니다 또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 저희가 그 공동 선언에서 다루고자 하는 범세계적인 문제들에 대해서입니다. 한미 동맹의 성공은 양국의 평화, 안보, 번영만 번영만이 아니라 글로벌 보건, 글로벌 환경, 기후 변화, 기술 분야, 그리고 법치주의에 기초한 국제 질서 유지, 인권 문제, 그리고 사이버 안보 등의 문제를 한미 양국이 함께 풀어 나가는 것에 달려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있었던 한미 양국 정상의 정상회담과 한미 공동선언은 한국의 발전상에 더해서 범세계적 문제들에 대한 양국의 책임이행에 대한 공약을 구해주는 것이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한미 간의 외교관계가 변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부 국가들은 한반도 문제를 거론할 때 남북관계, 남북 간의 갈등이나 또는 남북 간의 국가 간의 차이로 이해를 했지만, 이제부터는 앞서 언급된 범세계적 문제들을 다루지 않고서는, 한국이나 어느 국가와의 관계를 어느 국가와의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다른 국가와의 외교 관계에서 범세계적인 문제들 또한 다를 거란 얘기입니다. 이 질문에 어떻게 답을 해야 될지 어려운 질문이네요. 저는 우선 관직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민간인 교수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모든 관점을 제가 대변하지 못하지만 제가 말씀드릴 게 있다면 문재인 대통령을 포함해서 1948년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이래 현재까지 문재인 대통령을 포함해서 그 어떤 지도자나 정권도 두 문명 사이에서, 그리고 두 이데올로기 사이에서, 그리고 냉전시기엔 동구권과 서방권 사이에서, 그리고 해양세력과 대륙세력 사이에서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입장을 원칙적으로나 실제적으로나 완전하게 실현하지는 못했습니다. 한국이 이룬 경제 발전 산업화 번영 안보의 전제 조건은 국방 평화, 국방 평화 달성 그리고 미국과의 굳건한 동맹이었고, 이는 본질적으로 한국이 처한 환경과 상황에서 안보, 안정, 평화를 유지하고 산업 국가로 발전할 수 있었던 그 계기는. 전략적 모호성 또는 모호한 전략이라는 특수한 전략 때문이 아니라 한미동맹과의, 한미동맹간의 굳건한 동맹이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이 동북아시아 환경에서 유지하고자 했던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외교 전략은 한국어로도 사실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목소리도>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것 자체가 한국어로도 그 의미를 정약이가 어렵습니다. 한미 공동선언에서 한미 두 정상께서는 이미 쿼드의 지침과 비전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인 것처럼 저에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공, 그리고 한미 공동 선언은 태평양 도서 국가들의 협력 강화에 대한 지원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양국은 쿼드와 같은 개방된, 투명한, 포용적인 영내 다자 협력체의 중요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양국은 법치주의에 기초한 국제질서를 저해하거나 불안정을 야기하고 또 위협하는 모든 행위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서로 재확인했고 포용적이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을 유지하는 것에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거시적인 관점에서 역락, 역사적 맥락을 특히 비서구 지역에 대한 미국의 외교정책의 변화상을 말해볼까 합니다. 1947년부터 1949년까지 이제 국가안보라는 개념이 새롭게 나오면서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었습니다. 당시에는국가안보법 시행 그리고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새롭게 설립되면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당시 그 한국전쟁한에서한책에읽한면서 당시 상황에 대한 비문 해제된 자료들을 많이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당시 미국은 먼저 태평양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한미 상호방위 조약이 체결된 당시에 미국이랑 한국이 사용했던 문구는 태평양 지역의 안보와 평화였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아시아태평양이나 인도태평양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합니다 당시 미국이 태평양도서국가라고 부른 범주 대상 t 일본, 필리핀, 그리고 대만이 포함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상호방위 조약을 체결한 나라 중에서 한국은 대륙 국가들 중에서는 처음이자 유일한 구, 국가였습니다. 당시에 처음이자 유일한 국가였죠. 그 이후에는 태평양이라는 개념 이후에는 아시아태평양이라는 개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세 번째 시기인데 지금은 아시아 태평양을 넘어서 인도 태평양이라는 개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태평양에서 아시아 태평양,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에서 인도 태평양으로 변했는데 이는 루즈벨트 대통령의 비전에서 비롯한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미국, 영국 그리고 일본 또는 인도를 축으로 한 삼각동맹이 당시 중국과 러시아를 포함한 대륙세력을 봉쇄할 수 있을 거라는 게 루즈벨트 전 대통령의 계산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현재는 기술 분야와 인권 존중 그리고 민주주의 측면에서 선진국 축의 선진국 반열에 드는 한국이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외교 노선을 탔다는 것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잘못된 정책, 그러니까 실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의 발전을 저해하는 큰 실책입니다. 물론 경제나 무역 분야 정도에서는 이런 전략적 모성이라는 전략을 사용할 수가 있겠지만은. 외교 전략에서 전략적인 모호성 또는 모호한 전략을 추구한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어떤한 지도자에게도 바람직하지 못한 정책이라고, 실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